지난 주일은 성령 강림절이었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절 후 첫째 주일이면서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을 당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에 나옵니다. 일명 고별설교입니다. 고별설교 중 오늘 읽은 본문은 성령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머지않아 십자가 처형을 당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동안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천애의 고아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은 십자가에 처형당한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과 수모를 당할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제자들이 처할 엄중한 상황을 예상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하시면서 자신이 떠나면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떠나실 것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그분을 다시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떠남은 그들을 고아처럼 버려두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연락이 두절되는 곳으로 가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마음이 떠나 모든 것을 잊고 가버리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면 성령이 오실 것입니다. 성령이 오셔서 제자들 안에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서 행하셨던 일들을 이제 성령께서 그들 안에서 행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떠나심과 보내심은 서로 교차하며 하나로 움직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떠나시는 그 부재는 이제 오시는 성령의 현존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성령이 제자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우실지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아직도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많이 있지만 지금은 너희가 그 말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분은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가 들은 것만을 말씀하시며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또 진리의 성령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려주심으로써 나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가지신 것은 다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의 것을 받아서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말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 진리의 영이십니다. 성령과 영은 같은 말입니다. 똑같이 헬라어 퓨누마를 번역한 말입니다. 번역자가 경우에 따라서 성령 또는 영으로 번역했습니다. 또한 진리는 헬라어 알레테이아의 우리말 번역입니다. 헬라어 알레테이아는 벗어난다는 뜻의 접두사 아와 은폐, 곧 덮어 감추거나 가려 숨김을 뜻하는 명사 레테의 합성어입니다. 사실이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당연히 드러나야 할 것이 은폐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덮여 감추어졌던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알레테이아는 은폐에서 벗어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헬라 사람들은 진리를 가리켜 알레테이아, 곧 감추어져 있던 것을 드러내는 사건, 즉 탈은폐 사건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요한복음서는 성령을 진리의 영, 즉 탈은폐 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감추어져 있던 것을 드러내는 영이라는 뜻입니다. 세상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단지 빙산의 일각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더 궁극적인 것은 모두 다 은폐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모든 것의 근원은 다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궁극적인 비밀 또는 가장 궁극적인 은폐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서 45장 15절 말씀입니다. 구원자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진실로 주님께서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모세의 호렙산 경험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냐는 모세의 질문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처음으로 이 이름으로서 자신을 드러내어 보이셨습니다. 이름은 단순히 구별하는 표 이상의 것입니다. 이름은 그 이름을 지닌 존재의 본질에 관한 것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밝히셨습니다. 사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스스로는 존재하지 못합니다. 어떤 원인에 의해서 나왔습니다. 그 과정이 아무리 신비로워도 원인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원인이 없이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시기에 우리에게 궁극적인 비밀이자 은폐되어 있는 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진리의 영인 성령이 바로 숨어 계신 하나님을 알게 해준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바로 그 사실을 가리킵니다. 13절입니다. 그분 곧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았다는 증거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 곧 진리의 영입니다. 요한복음서가 성령을 궁극적 진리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토대로 본 이유는 다른 방식으로는 이 진리를 깨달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좋거나 인격을 갖추었다고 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는 없습니다. 성령을 통해서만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좋은데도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이 적지 않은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 60절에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전하시는데도 예수님의 말씀이 어려워서 알아듣기 힘들다고 했습니다. 이렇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이 이렇게 어려우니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오죽하면 오늘 읽은 요한복음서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했겠습니까? 그렇다면 가장 궁극적인 깊이에 숨어 계신 하나님, 은폐되어 계신 하나님을 성령이 어떻게 알게 해주신다는 것일까요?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에 대한 증언의 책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났다고 진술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느니라. 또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증거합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은 이렇습니다. 그 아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시니라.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했고 경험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님이시다 하고 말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렀고 이에 근거해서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을 통해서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궁극적인 비밀, 곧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보이는 형상으로 인식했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리킬까요? 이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 경험이 무엇이냐는 질문입니다. 그것은 구원 경험입니다. 구원 경험은 해방 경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방을 경험했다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현실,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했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압축적으로 표현하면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죄로부터의 해방은 자기 성취에 대한 강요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은 자기 소멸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파괴되는 원인은 바로 이 죄와 죽음이라는 실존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를 성취해야 한다는 강요와 유혹으로 인해 자신의 삶을 파괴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삶도 파괴합니다. 죄가 우리를 탐욕스럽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과감하게 선포할 수 있었고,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께서 자신들에게 오셨다고 증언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에게서 들으신 것만을 말씀하셨듯이, 그리고 예수님에게 아버지 영광을 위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듯이, 오신 성령께서도 역시 예수님에게서 받아서 알게 된 것만을 말씀하시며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셔서 가르치시고 온전한 진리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셔서 저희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